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3.1경제독립TV입니다. 자, 은행에 통장 한 개라도 있다면 오늘 내용 귀를 쫑긋 세우시고 반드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50만원, 100만원 바로 절약할 수가 있는데요. 스마트폰과 대출 통장만 있는 분이라면 오늘 이 내용 끝까지 들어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계산을 해보았는데요. 자, 내가 대출을 5천만 원 쓰고 있습니다. 7%로 쓰고 있으면 1년 이자가 350만 원입니다. 1번, 2번, 3번을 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내가 요즘 그 대출 금리 인하 요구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이걸 신청하면 혜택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7% 이자를 단 1%만 줄여도 바로 50만 원이 연간으로 절약이 되는데요. 내 호주머니에서 그 돈이 안 나가는 만큼 지금 돈을 버는 겁니다. 자, 만약에 2%를 줄인다면 당장 100만 원을 세이브할 수가 있는데요. 자, 정부가 나서서 지금 금리 인하 요구 이거를 적극 금융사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받을 수 있도록 지금 제도가 좋아졌는데요. 엑기스만 빠르게 살펴보면 금리 인하 요구권은 대출 등을 이용하는 소비자의 신용상태가 개선되었을 경우에, 예를 들어서 재산이 증가하거나 신용평점이 상승이 되었거나 또 내가 가진 대출을 상환하면서 대출 여력이 생겼거나 또 직장에서 승진을 했거나 전문 자격증을 취득했거나 이런 경우에 무조건 신청하시면 단 1%라도 0.1%라도 대출금리를 깎을 수 있습니다. 신청 안 하면 금융사에서는 절대 여러분 대출금리를 깎아주지 않죠. 지금 대출금리 7%, 10% 매섭습니다. 반드시 이걸 활용하셔야 되는데요. 공문을 보면 금리 인하 요구권에 대해서 국민들의 관심은 높아졌지만 그 수용률이라고 해서 그 금융사들이 금리 인하 요구를 했을 때 이 수용률이 오히려 낮아진 상황이라고 금감원에서 이제 발표를 했는데요. 자, 이러다 보니까 금융사에 좀 더 적극적으로 하라는 주문이 들어간 거죠. 자, 그래서 금리 인하 요구권 2022년 상반기에만 119만 건을 신청했다고 하는데요. 자, 이 중에서 3, 4명 신청자 중에 1명 정도만 금리를 금융사에서 낮춰줬는데 앞으로는 이러지 못하고 더 적극적으로 낮춰줘야 된다는 말입니다. 자, 그래서 금리 인하 요구권에 대한 감독 강화가 그동안 좀 느슨했는데 이제 감독 강화가 강화가 되겠죠. 그러면 상대적으로 여러분이 금융기관에 나의 대출 금리를 깎아달라고 금리 인하 요구권을 요청했을 때 여러분이 채택될 확률이 높아진다는 좋은 소식입니다. 무조건 신청부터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금융위원회 보도자료를 보면은 소비자 안내를 강화하고, 여태까지는 금융사에서 여러분한테 알려주지를 않았죠. 그런데 이제는 스마트폰 문자라든지 적극적인 방법으로 금리 인하 지금 시켜주겠다. 저도 며칠 전에 이 문자를 받았습니다. 실감했는데요. 그런 금리 인하 요구 제도 적극적으로 금융사가 소비자에게 안내를 강화해라. 제가 붉은 박스표를 해놨죠. 이렇게 금융감독원에서 이 금융사별로 금리 인하 요구권에 대한 소비자 안내 강화했다는 공문입니다. 자, 시중은행은 주택담보대출이든 또 전세대출이든 대출을 할 때 그 대출받는 분들의 신용도를 가장 우선해서 보는데요. 자, 이걸 다른 말로 리스크라고 표현하는데, 가산금리를 책정함에 있어서 대출받는 자의 그 리스크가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데요. 자, 이런 리스크가 낮아졌다고 금융사가 판단하는 기준은 지금 가계대출의 경우에는 1, 2, 3, 4번 번호를 매겨놨는데요. 취업, 승진, 이직, 전문자격 취득, 소득의 증가일 경우, 또 자산 증가, 부채가 감소됐을 때, 재산의 증가가 되었을 때, 또 신용평점, 신용등급이 상승됐을 때, 기타 신용상태 개선으로 판단하는 사항에 있어서는 여러분의 그 대출받은 사람의 그 리스크가 낮아진다고 보기 때문에 금융기관은 대출금리를 많이 깎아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용도가 개선된 경우 금리 인하를 요구할 수가 있고, 이럴 경우에는 금융사에서 깎아줄 확률이 높아지는데, 문제는 반드시 신청해야 된다는 겁니다. 금융사에서 여러분이 신용도가 좋아진지를 적극적으로 나만큼 알 수는 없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정부에서는 금융사가 대상 차주에게, 대상 대출받은 분들에게 안내를 더욱 강화하도록 했는데요. 자, 여기에 보면은 은행 같은 경우에는 2023년 2월 한번 금리 인하 요구에 대한 그 안내를 강화시켰고, 그 외에는 상반기 중에 그 소비자에게 이렇게 금리 인하 요구권 안내 및 대출금리 깎아줄 수 있다는 그런 통보를 해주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또 한 가지 달라진 점이 금리 인하를 수용, 그러니까 내가 그 요청한 거를 받아줬거나, 문제는 거절했을 때, 금융사에서 거절했을 때 이제는 종전과 달리 금융사에서 거절한 사유도 자세하게 답변을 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 공문에 보시면은 신용등급 변동무 또는 신용원가 변동무, 최고금리 초과, 자, 이런 이제 사유에 의해서 지금 요청하신 금리 인하 요구권이 수용이 어렵겠습니다 라든지 이렇게 제가 별표를 해놨는데, 앞으로는 세분화해서 그 통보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왜 금리 인하 요구가 안 되었는지 소비자 입장에서는 더욱 보완해서 다시 재신청하면 채택될 확률이 높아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세분화된 답변을 금융기관으로부터 받고 금융소비자가 더욱 적극적으로 내 대출금리를 낮출 수 있는 그런 방안이 생겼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금리 인하 요구의 거절 사유를 더욱 명확하게 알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좀 더 적극적으로 대출자 입장에서는 나의 대출금리를 낮출 수 있는 여러 가지 방안을 구사해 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신청 방법과 서류를 살펴보면은요. 자, 금리 인하 요구권은 종전에는 창구 영업점에서만 가능했는데 이제는 모바일과 인터넷 뱅킹을 통해서 증빙 자료 필요할 경우에 제출하면 가능한데요.
자, 금리 인하 요구권에 대한 깎아주느냐 안 깎아주느냐는 10일 이내에 통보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직장 변동할 때는 재직증명서 제출이 필수고, 전문 자격 취득이면 의사, 변호사, 약사, 회계사, 법무사 등 그런 전문 직종 자격증 제출이 필수입니다. 또 신용상태 개선은 신용평점, 그리고 연소득의 증가는 소득증빙 필수 서류, 또 보유자산 증가는 부동산 시세자료 또는 등기부등본, 취득자료 이런 거를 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금리 인하 요구권의 서류는 그 케이스별 상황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혹시 헷갈리는 부분은 가까운 금융기관 영업점에 전화로 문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금리 인하 요구권 이번 시간에 좀 자세히 알아보았는데요. 요즘 금융기관이 욕을 많이 먹고 있습니다. 자, 이자 장사를 해서 배를 불렸다는 비판을 많이 받고 있는데요. 금융위원회, 그러니까 정부에서도 금융기관에게 적극적으로 대출금리를 깎아주라는 그런 투명한 요청을 한 상황이고요. 금융기관도 지금 적극적으로 대출자에 대해서 안내를 하도록 바뀌었기 때문에, 그리고 혹시 대출을 깎아주던 혹시 못 깎아주면 이런 사유로 못 깎아줍니다 하고 더욱 자세하게 통보를 할 수 있도록 바뀌었기 때문에 여러분이 미루지 마시고 내 대출금리 무조건 스마트폰이 있다면 금리 인하 요구권을 한번 꼭 신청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모 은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금리 인하 요구권 자세하게 홈페이지에 공시까지 해놨는데요. 자, 여기 보면은 1, 2, 3번 소득 및 재산 증가, 신용도 상승, 기타 정주화면으로 꼭 한번 꼼꼼히 금리 인하 요구 사유 체크를 해 주시고요. 자, 신청 방법과 관련 서류도 제가 VP를 해 놓았는데요. 자, 이렇게 스타뱅킹 통해서 간단하게 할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금융사별로 이렇게 홈페이지에 금리 인하 요구권 구체적인 방법과 신청 방법에 대한 자료가 자세히 올라와 있는데요. 여러분 거래하는 뭐 농협이든 하나은행이든 국민은행이든 꼭 확인하셔서 바로 신청부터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그 대출이자 비싸다 비싸다만 얘기하시고 이 금리 인하 요구권 신청하지 않으면 절대 여러분 대출 금리를 금융기관에서는 알아서 깎아주지 않습니다. 자, 권리 위에 잠자면은 누구도 구제할 수가 없는 거죠. 단 1%만 낮춰도 자, 5천만 원은 50만 원, 1억일 경우에는 무려 100만 원이 절약을 할 수가 있습니다. 큰 돈입니다. 꼭 신청해 주시길 바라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금리 인하 요구권 앞으로 더 적극적으로 바뀌었다, 신청하면 수용될 확률이 높다는 사실을 안내해 드렸는데요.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